안녕하세요. 화성부 동산중개 빈스부 동산입니다. 오늘은 25년 10월 말경 승인 예정인 왕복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차량 진출입 수월하고 광고 효과 또한 좋은 공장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주변 조용한 지역으로 민원 걱정 없고 도로 교통망이 월등히 우월해 물류이동 편리한 입지를 지닌 곳입니다. 화성시 정남면 관악리는 주변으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및 오산 화성고속도로가 지나가며 화성분기점, 서오산 분기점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 경기도 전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한 장점을 지니고 있는 곳으로 수원, 봉담 등으로의 출퇴근 및 물류이동에 특화된 지역입니다. 부지면적 582평의 건물은 112평으로 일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으로 허가 예정이며 10월 말경 승인 예정으로 승인 후 입주 가능한 신축 공장입니다. 층고는 7m의 전력은 부족함 없는 90kW로 블라켓 설치되어 있고 용수는 상수도, 폐수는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으며 건물 내부엔 샤워실과 화장실 구분되어 설치되어 있어 깔끔합니다. 관악리를 관통하는 왕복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어 뛰어난 광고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대형 차량 진출입 수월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남비봉 IC까지 15분, 정남 IC까지 10분 거리로 고속도로 이용 편리하며 화성 분기점 및 서오산 분기점으로 접근, 수월의 경기 전지역으로의 물류이동 편리합니다. 덕분에 수원, 봉담, 오산, 동탄 등까지 30분 이내로 접근 가능해 출퇴근 및 인력 채용도 수월합니다. 차량 이동에 탁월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 조용한 입지로 민원 걱정 없이 사업체 운영하기 좋은 위치의 공장으로 사용 승인 후 입주 가능하며 매매 가격은 26억 2천만 원으로 본 공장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 동산중개 빈스부 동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